안녕하세요. 오늘은 반디 신상 컬러로 아트 해볼 거예요. 6개씩 2개 묶음의 컬렉션이 한 세트인데요. 지난 영상에서 왼쪽에 있는 컬러 젤 보여드렸으니까 오늘은 이 오른쪽에 있는 니트 질감의 글리터를 활용해 볼게요. 끝쪽에 무광 top 젤 바르고 그 아래쪽은 유광 top 젤 발랐어요. 색감이 벌써 포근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이라 가을 네일에 추천드립니다. 새로운 제형이라 발색 한번 보여드릴게요. 말캉말캉한 느낌의 시럽 제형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붓자국도 꽤 나는 편이고 젤을 쌓는 양에 따라 색감도 천차만별로 표현할 수 있어요. 흘러내리는 질감은 아니지만 그래도 손톱 끝쪽에 많이 쌓이지 않도록 조정해 둔 뒤 결 정리를 할게요. One coat 발색 이렇습니다. 조금 더 진한 컬러 발라볼게요. 한 번에 많은 양을 올려도 큐어는 잘 되는데 조금 히팅감이 발생하더라고요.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Two coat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짜잔! 너무 예쁘죠? 체크는 이 네 가지 컬러로 그릴 거예요. 손톱에 가로 라인을 5개 그린다고 생각하고 끝에서 두 번째 쭉 먼저 그립니다. 일반 컬러 젤이 아니라서 이렇게 양을 도톰히 쌓아가며 올려주셔야 발색이 좋고요. 경계가 아주 또렷하지 않아도 느낌이 있기 때문에 일반 컬러 젤로 라인 그릴 때보다 훨씬 쉽습니다. 세로 라인도 같은 컬러 그리고 같은 방식으로 그려주세요. 큐어하지 않고 한 번에 이렇게 그리면 겹치는 부분이 너무 도톰해지지 않고 좋습니다. 기준이 되는 이 메인 라인을 큐어하고 그 위아래에 다른 컬러를 얹어주세요. 그리다가 실수할까봐 걱정이 되시면 중간중간에 큐어를 해가면서 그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저는 귀찮아서 그냥 이어서 그리고 있는데요. 젤의 특성 때문에 생각보다 그리기가 훨씬 쉽고 고정력이 좋아서 잘 망가지지 않습니다. 컬러 배열은 취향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귀찮으니까 여러 번 그리지 않게 한 번에 발색을 높여서 양을 얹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컬러를 큐어한 뒤 오버레이가 되는 도톰한 노나이프 top 젤을 한번 바르고 큐어할게요. 그러면 컬러 젤 사이사이에 단차가 없어지고 매끈해져서 이렇게 라인을 그리기가 쉬워집니다. 노나이프 top 젤을 쓰면 중간에 미경 안 닦아도 돼서 더 편하고요.
이렇게 약지 체크 아트가 손쉽게 완성이 되었고요. 층층이 라인 맞춰 컬러 젤 쌓는 게 귀찮고 어렵다 싶으신 분들은 지금 제가 엄지하는 거 따라 하시면 돼요. 컬러 젤을 랜덤하게 곳곳에 얹어주세요. 마블하듯이 젤끼리 섞지 않아도 되고 퍼즐 조각 맞추듯이 랜덤한 모양으로 다양한 컬러 젤을 얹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큐어한 뒤 발색을 위해 한 번씩 더 얹어주고 있는데요. 중간중간 색감 배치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그 위에다 다른 색을 얹어서 덮어서 이렇게 조정해 주셔도 됩니다. two coat 때는 컬러 젤들끼리의 경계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터치터치해서 연결해 주시면 좋고요. 더 얹고 싶은 컬러 있으면 이렇게 중간에 또 얹어도 되고요. 이게 아까 거보다 더 쉽죠? 바탕을 큐어하고 overlay top gel 바르고 큐어하고 라인 그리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디테일은 다르지만 느낌이 통일된 체크가 완성이 되었어요. 이게 유광 버전이고요. 무광 top gel 발라서 마무리할게요. 짜잔! 완성이 되었습니다. 유광도 예뻤지만 니트젤 특유의 포근포근한 느낌은 무광에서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